안녕하세요, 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베베 작가님 양장노트에 먼저 다꾸해줄게요. 첫 번째 스티커는 제가 친구네 집에서 이날 복숭아를 먹어서 복숭아 스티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뒷대지도 같이 활용해줄게요. 오른쪽에는 웨이투페치에서 덤으로 받았던 이 모조지를 오른쪽에 먼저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왼쪽에 모조지를 이어줄 건데 그 전에 여기 마테부터 찾아줄게요. 모조지에서 여기가 뭔가 몽글몽글 구름 모양이니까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로지 스티커 작가님 마테를 한번 붙여볼게요. 뭔가 모양도 잘 맞고 색감도 잘 어울려서 이걸로 붙여줄게요. 다음 여기 밑에 맞춰서 아까 오려두었던 모조지를 이어줄게요. 조금 어색한 부분은 이따 스티커로 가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위에도 허전해서 지붕 마테를 가지고 왔고요. 이 오른쪽에 배경 모조지 색감이랑 좀 통일감을 주고 싶었는데 얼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스티커를 자리 잡아볼게요. 일단은 이쯤에 한번 세워볼게요. 왼쪽이 배경이 허전하니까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해서 붙여볼게요. 이게 귀여운 캐릭터를 가려서 좀 아쉽지만 이렇게 이어서 붙여주겠습니다.
제가 분홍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다꾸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기 이렇게 얘를 붙여줬어도 더 귀여웠을 것 같아요. 스티커에 음표가 초록색인 게 몇 개 있어서 배경화면이 이렇게 초록색 바탕인 거를 붙여보겠습니다. 이게 귀여워가지고 얘도 테두리 맞춰서 오려왔고요. 남은 스티커들도 마저 붙여볼게요. 이제 작은 조각들만 남아서 빠르게 붙여주고 올게요. 제가 깜빡하고 이거를 안 붙여줬더라고요. 친구는 아쉽지만 일단은 이렇게 한 장을 다 써줬습니다. 오른쪽에는 빨간색이 좀 포인트 컬러로 몇 개 좀 들어가 있는데 왼쪽은 부족한 것 같아서 이거를 여기 모조지 이어지는 부분 어차피 어색하니까 이렇게 가려줄 목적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굉장히 귀엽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 먹은 건 복숭아지만 여기 허전한 부분에 딸기가 들어가면은 딱일 것 같아서 이거 한번 오려볼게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대로 붙여줄게요. 그리고 하나 남은 거를 추가로 또 넣어보겠습니다. 오른쪽에도 있어야 좀 균형이 잘 맞을 것 같아서 이 친구의 머리 뒤로 들어가서 배경으로 그럼 이렇게 해서 양쪽 균형이 잘 맞아지기도 하고 더 배경이 풍성해져서 좋아요. 숫자는 간만에 꺼내보는 것 같아요. 러파벳으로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제목은 베베 작가님 스티커에는 역시 베베 작가님 한글 키스컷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로 붙여줄게요. 대학교 친구들 만나서 이날 하루 종일 떠들었기 때문에 이제 일기를 써오겠습니다. 일기 다 써주었고 이제 허전한 부분에 이 별 키스컷만 붙여주고 마무리할게요. 이거는 다따따에서 사온 키스컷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다꾸 마무리 해줄게요. 이 노트 사이즈에 비해서 스티커 조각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저기서 모조지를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조화로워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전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이날 비가 왔었어서 아이오 스튜디오의 소나기 스티커 한번 써볼게요. 모조지는 아이오 스튜디오에서 덤으로 받았던 거랑 제가 구매했던 모조지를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써줄게요. 이 모조지를 뜯으면은 이렇게 분홍색 링 부분이 너무 짧아져서 이렇게 위쪽까지 좀 길게 붙여주고 싶어서 여기를 좀 오려서 같이 붙여줄게요. 이 모조지가 웨이투패치의 모눈 가로 사이즈에 아주 딱 맞아요. 그리고 왼쪽에는 요거를 붙여주기 전에 이 스티커에서 위쪽 배경 색감이랑 좀 잘 어울리는 걸로 요 에이투지 클럽의 데코라인 스티커 중에 요 보라색 색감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모조지가 살짝 넘어가서 모눈 사이즈에 맞춰서 오려 가져왔고요. 이걸 왼쪽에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티커를 자리 잡아볼게요. 쯤에 세워놓고 밑에 마테를 이렇게 보라보라한 체크 마테 한번 붙여볼게요. 위에도 보라색이니까 밑에는 다른 색감으로 붙여볼게요. 조금 쨍, 쨍한 컬러보다는 좀 연한 게 나을 것 같아서 이거 아이오 스튜디오의 지붕 매트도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여기 원형 패턴이 들어간 모조지를 썼으니까 이렇게 아이오 스튜디오에 요 쿠키 머티리얼 붙여볼게요. 다꾸가 굉장히 귀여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두 친구는 따로 떨어뜨리지 않고 같이 붙여주는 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너에게 닿기를을 보고 있는데 거기 남자 주인공하고 여자 주인공이 생각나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네모 조각도 같이 붙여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 뒤에가 좀 허전하니까 노트 모조지를 좀 넣어줄까 싶은데요. 이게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테두리가 크니까 좀 오려와 볼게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붙여보겠습니다. 붙이기도 전에 일단 사고를 쳤고요. 스티커들을 살짝 들어놓고 이렇게 노트 모조지들은 인물 뒤에 붙여주면은 너무 잘 어울리기도 하고 공간을 잘 채워줘서 제가 이번에 많이 사왔거든요. 많이 사오길 잘한 것 같아요. 여기 허전한 부분에는 별을 한번 붙여볼게요. 별이 많은데 뭘 붙여주면은 제일 잘 어울릴까요? 이거는 뒷대지인데 스티커가 아니라 오려서 쓸 수 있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다음에 스티커들을 자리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스티커에서도 우산을 건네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같이 쓸에 붙여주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 조금 허전한 부분은 같이 비오는 날 스티커인 요 해피냥데이 스티커 한번 써볼게요. 군데군데 허전한 부분은 이 투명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숫자를 이쯤에 아이오스튜디오 제품으로 붙여주고 일기 써올게요. 일기 다 써왔습니다. 이렇게 허전한 부분들에 키스컷만 몇 개 더 붙여주고 마무리 해줄게요. 여기는 길쭉한 걸로 하나 채워줄게요. 그리고 빗방울처럼 요거 몇 개만 붙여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너에게 닿기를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그런 다꾸가 완성이 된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이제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다꾸는 무디클럽의 이웃집 소녀 조각 스티커를 사용해 볼게요. 제가 조각 스티커로 다꾸는 잘 안 하는 편이라서 어떻게 다꾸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 저희 뒷대지가 이뻐서 같이 활용해 주려고 하고요. 이렇게 반갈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완전 깔끔하게는 아니지만 반가를 해주고 왔고요. 얘를 이렇게 오른쪽에 먼저 붙여주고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중간에 자리를 잡아주고 이 소녀가 이 친구한테 인사를 건네야 되니까 오른쪽에 소녀를 붙여주겠습니다. 그냥 붙이면 이따가 일기 쓸 때 잘 안 써질 것 같아서 어, 모조지를 같이 이렇게 덮어줄 건데 이렇게 좀 반가를 해서 올게요. 그리고 이따가 이쯤에 일기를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왼쪽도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딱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배경을 좀 넣어볼게요. 하늘 배경을 넣어주고 싶어서 두 가지 모조지를 가지고 왔는데 뭐가 더 잘 어울릴지 일단 대보고서 결정을 하겠습니다. 오늘 좀 여백의 미를 살려서 위아래는 마테를 안 붙여주려고 하거든요. 조금 더 밝은 색도 한번 대어볼게요. 이게 훨씬 더 무드가 잘 맞는 것 같아서 그 은세상점에서 받았던 모조지를 배경으로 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남은 조각을 밑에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해플샵의 넝쿨 마테를 이렇게 찢어낸 듯이 붙여줬더니 여기 들어간 화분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같은 거 말고 다른 색상도 잘 어울리는지 한번 붙여볼게요.
이게 다른 걸로 붙여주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남은 부분들은 키스컷으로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에이투지 클럽의 클로버 키스컷들을 짠한 곳에 채워보겠습니다. 에이투지 클럽 제품은 색감이 좀 연해서 살짝 묻히는 감이 있어서 여기 들어간 좀 진한 클로버로 붙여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찾아왔어요. 이거는 김모양군 작가님의 키스컷입니다. 분홍색을 넣어줘도 예쁠 것 같아서 글씨 키스컷을 넣어주고 싶어서 일기 내용과 상관없지만 이 키스컷들을 붙여주었고요. 일자는 베베 작가님 걸로 이제 일기를 써오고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번 다꾸에서는 여백의 미를 살려보고자 위아래 마테 없이 해봤는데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의 첫 번째 다꾸부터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먼저 양장노트에 베베 작가님 스티커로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 색감의 분홍분홍한 다꾸를 완성해봤고요. 두 번째는 웨이투페치 노트에 아이오스튜디오 작가님의 소나기 스티커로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듯한 또 귀여운 다꾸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무디클럽의 이웃집 소녀 조각 스티커로 했었던 다꾸까지. 제가 처음 조각 스티커를 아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조각 스티커의 매력을 알게 된 것 같고 앞으로도 조각 스티커를 좀 자주 구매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도 사이즈별로 다꾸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부산을 다녀오고 난 시점이라서 바다 관련된 스티커들로 시원한 여름 다꾸를 잔뜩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